믿으실지 모르겠지만 부자가 되면 절대 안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돈이 많으면 인생이 무조건 더 행복하고 윤택해질 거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지만 오히려 돈 때문에 인생이 망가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자가 되면 안 되는 사람, 돈으로 망하는 사람의 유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돈을 쓸 줄 모르는 사람. 돈을 쓸 줄 모른다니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돈을 낭비하며 아주 목적 없이 여기저기 쓰는 것은 돈을 쓸 줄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행동입니다. 돈을 쓸 줄 아는 사람들은 돈을 써야 할 곳과 쓰지 말아야 할 곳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떤 곳에 내 돈을 써야 더욱 가치를 발하는지 말이죠. 부자들은 건강이야말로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장 중요한 것이란 걸 잘 알고 있습니다. 때문에 건강한 식재료, 운동, 건강관리에 돈을 아끼지 않습니다. 나를 위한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언가를 배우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여 경험을 늘리죠. 이것이야말로 부자가 되기 위한 재산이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당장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돈보다 더 가치 있는 것, 그것에 돈을 쓰는 것입니다. 돈을 쓸 줄 모르는 사람들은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에 돈을 많이 사용합니다. 당장 맛있어 보이는 것, 당장 멋있어 보이는 물건, 당장 나를 예쁘게 보일 옷 등. 오랜 시간 생각하지 않고 즉흥적으로 돈을 사용하는 것이 보통이죠. 그렇게 사소한 곳에 계획 없이 돈을 쓰다 보면 돈이 모일 리 없습니다. 그렇다고 돈을 무조건 쓰지 않는 것 또한 바람직한 것은 아닙니다. 소비가 없으니 모이는 돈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미래와 나에 대한 투자가 없다면 발전도 없는 법. 늘 제자리에 머물 수 있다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이. 돈에 휘둘리는 사람. 늘 백만 원만 받던 사람이 갑자기 일억을 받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갑자기 생긴 일억 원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돈으로 망하는 사람과 성공하는 사람이 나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때 가져야 할 것은 돈에 대한 평정심입니다. 갑자기 수익이 많아진다고 해서 지출도 덩달아 많아져서는 안 됩니다. 수익이 어떻게 되었든 지출은 늘 고정적으로 유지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지출은 곧 돈에 대한 평정심이기도 합니다. 로또에 당첨되어도 가진 돈을 모두 탕진하고 전보다 더 못한 삶을 살아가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돈에 대한 평정심을 지키지 못하고 휘둘렸기 때문입니다. 이 평정심은 부자 마인드의 크기와도 상통합니다. 평소 부자 마인드로 살고 있었다면 돈을 다룰 수 있는 내공이 쌓여있기 때문에 갑자기 들어온 돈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전혀 아무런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과는 바로 그때 차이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삼. 희망회로만 돌리는 사람. 돈에는 무수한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특히 투자에 있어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가장 쉽게 부자로 만들어주지만 그만큼 실패할 확률도 큽니다. 누구는 부동산으로 대박이 났다더라, 주식으로 차를 뽑았다더라, 쇼핑몰로 십억을 벌었다더라. 남들의 이야기만 듣고는 솔깃해 본 적 있으신가요? 하지만 우린 그들의 결과만 보아서는 안 됩니다. 그들이 주식으로, 부동산으로, 쇼핑몰로 성공하기까지 흘린 눈물과 수없이 반복했을 실패를 더욱 깊숙하게 들여다봐야 합니다.
그것을 보지 않고 결과만을 쫓으며 핑크빛 희망회로만 돌리는 사람치고 부자가 된 사람은 못 봤습니다. 대출 끼고 산 아파트가 폭락한다면, 주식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넘어간다면, 쇼핑몰에 주문이 하루 한 건도 들어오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무수한 경우의 수를 생각해보고 대비해야 합니다. 또한 실패하고 돈을 잃어가며 얻은 경험들을 절대 잊지 않고 그 안에서 배워나가야 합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지만 그 시간을 견디는 것 또한 부자가 되기 위해 거쳐야 할 리스크입니다. 희망회로만 돌리며 당장 돈을 벌기를 원하는 사람은 부자가 되면 오히려 더 위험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또한 갑자기 부자가 되었다고 해도 돈이 오래 머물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부자가 되어도 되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부자가 되면 안 되는 사람인가요? 돈이 많기만 한 사람은 부자가 아닙니다. 돈이 없다고 가난한 사람도 아니죠. 중요한 것은 부자 마인드를 갖고 있느냐일 것입니다. 돈에 휘둘리지 않고 평정심을 유지하며 돈의 가치를 아는 사람, 돈을 쓸 곳과 쓰지 말아야 할 곳을 잘 아는 사람이라면 시간이 얼마나 걸리든 반드시 부자가 될 것입니다.